오늘 본문은 저번 주 설교와 연결되는 본문입니다. 저번 주 본문인 다니엘이 다른 신하들의 계략으로 인해서 사자굴에 빠지게 되었지만 다리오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셔 주셨던 스토리는 다리오 원년에 있었던 그 일이고, 오늘 본문의 그 자신의 민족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한 그 일도 오늘 1절에 보니까 다리오 원년에 있었던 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을 낙마시키려고 계략으로 넘어뜨리려고 이 다니엘 외에 다른 신하들이 합작하여서 공격하였지만 다니엘이 눈 깜짝하지 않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 무릎을 꿇고 전에 하던 대로 계속 기도하였던 것은 그가 오늘 이 말씀 때문에, 오늘 9장에 있었던 말씀 때문에 그 기도를 계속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고 그런 그 목숨을 걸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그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담은 책을 읽는 가운데 예루살렘 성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예언인지 예레미야서 29장 10절을 보면 잘 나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다니엘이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온 지가 벌써 66년이 지난 시기였습니다. 다니엘은 이 말씀을 통해 임박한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의 신분을 벗고 이제 회복될 것인 것을, 그리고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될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자신도 묵시를 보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서 1장과 6장에서는 다니엘의 그런 그 승리한 스토리를 담고 있고, 7장부터 12장까지는 4대 묵시가, 다니엘이 본 4대 묵시가 나오는데요. 이 본문은 묵시 한가운데 있는 본문입니다. 다니엘이 묵시를 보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번 주에도 살펴보았던 것처럼 다니엘은 철저히 언약의 말씀을 근거하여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였던 것도 열왕기상 8장에 기록된 솔로몬의 성전 준공 기도에 나오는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기도한 것입니다. 죄를 지어 포로의 신분이 되었을지라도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시리라는 그 말씀을 근거하여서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다니엘이 예레미야 선지자 말씀을 깨닫고 마냥 기다린 것이 아니고 회개하고 자복한 이유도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겔서 36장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6장 37절 말씀인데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이 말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회개하며 자복하며 주님께 예언하신 말씀을 성취되기를 간절히 갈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 2절에 예레미야의 선지자 글을 통해 기도하는 것도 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성취가 완벽하게 성취되는 말씀, 가장 완벽하게 성취되는 기도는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faithful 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우리의 밴쿠버에 살아가는 그 이민자의 생활이 너무나 척박하고 소망이 하나도 없고 사면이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라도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이 있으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약속의 말씀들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예배를 끝나고 기도하게 될 텐데요. 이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오늘 저녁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는 말씀을 의지하여 회개하고 자복하기를 시작합니다. 어떠한 태도로 지금 기도하고 있는지 3절 말씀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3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먼저 찾아볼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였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의 승리의 스토리는 결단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다니엘은 왕의 진미를 먹지 않기로 뜻을 정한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는 우상 앞에 바쳐진 음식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즉 거룩하기로 결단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결단을 받으셔서 다니엘로 승리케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인간의 결단이라는 것이 너무나 연약하고 나약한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의 결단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자유의지는, 우리의 결단은 너무나 연약하고 완벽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거룩하기로 결단할 때, 그런 간절한 소망을 우리 하나님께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결단을 이루도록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단이 이어져서 이제 80이 넘은 이 노인이 회개하기로, 자복하기로 결단하고 결심하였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결심이란 단어가 이 원어에는 세 개의 단어로 되어 있는데요. 와에테나 에트 피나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을 직역하면 내가 내 얼굴을 주었다입니다. 이것이 다음 절에 나오는 것과 연결해야 되는데요. 연결하면 하나님이 나오니까 하나님께 얼굴을 향하기로 결단, 하나님께로만 얼굴을 향하기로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민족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하며 나가는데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결단하였다는 것입니다. 수석 총리였습니다. 정사도 돌보아야 되고, 그리고 또 리더였기 때문에 자기가 돌봐야 될 사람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보다 지금 자기의 민족의 죄를 놓고 회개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일임을 우선순위로 표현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얼굴만 바라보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죽이려고 계략을 쓰는 것들, 이런 것들을 상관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창문을 열고 오히려 더 보라는 듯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단으로 인한 기도의 태도들이 이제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금식으로 기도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금식 기도하는 것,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생명보다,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것보다 내가 이 기도 제목이 더 중요합니다, 이런 믿음의 표현으로 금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생명을 걸 만큼 중요한 기도를 할 때 종종 금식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다니엘도 지금 실제로 목숨을 걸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생명을 걸었었고 지금 다니엘의 나이가 80이 넘은 상태입니다. 80이 넘은 할아버지가 금식한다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죽을 각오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들을 위해서 금식하지 않습니까? 배우자 혹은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친척들을 위해서 금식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자녀의 성공과 배우자의 성공과 이런 성공들을 위해서 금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금식들이 의미가 없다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개인의 영달보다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금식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성공, 가족의 성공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순수한 마음으로 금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음의 진정성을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태도가 베옷을 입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슬픔과 고통을 당할 때 이 굵은 베옷을 입습니다. 특별히 누군가 죽었을 때, 상을 치룰 때 굵은 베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슬플 때 입는 옷이 베옷인 것입니다. 지금 다니엘의 심정이 이 베옷을 입는 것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바라볼 때 그는 슬퍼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심정이 이 슬픔이어야 할 것입니다. 민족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특별히 또 우리가 기도할 때 교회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그리고 그 죄로 인한 결과가 너무나 슬프고 안타까워서 기도하는 것, 그 슬픔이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죄를 지어서, 내가 너무나 죄인이라서, 내가 너무나 완악하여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너무나 슬픕니다. 우리가 이렇게 상한 심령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죄를 뒤집어 쓰는데, 죄는 기도하는 자의 겸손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는 가장 쓸데없는 물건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태우고 남은 물질이 죄인 것입니다. 용도를 다한 것입니다. 이 죄는 쓸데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뒤집어 쓰는 것은 주님, 내가 쓸데없는 자입니다, 이런 겸손한 태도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민족의 죄를 회개하며 나아갈 때 자기가 경건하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거룩해요, 그러니까 내가 민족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이런 태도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장 쓸데없는 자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내가 자복하오니 우리 민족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겸손한 태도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의 죄를, 우리 공동체의 죄를, 우리 민족의 죄를 자복하고 나아갈 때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겸손한 태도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4절부터는 구체적으로 회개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한 절 한 절 구체적으로 어떻게 회개하는지 알아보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좀 중요한 부분만 이렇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반복적으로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찾아보면요, 첫 번째로 다니엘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근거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회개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이 긍휼이시기 때문에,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회개하며 부끄럽지만, 낯짝을 들 수 없지만 그 긍휼하심을 의지하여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인데요. 9절과 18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제가 먼저 9절 읽어드립니다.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18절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자비하심은 한량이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도 이 긍휼하심 때문에 우리가 죽지 않고 우리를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회개할 때, 탕자가 하나님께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 때 아버지는 먼저 달려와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가락지를 끼워주시면서 우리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회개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반복적으로 회개하는 내용이 딱 한 가지 나옵니다. 그것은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을 반복적으로 회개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빨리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그렇지만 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율법이라고 해서 딱딱한 율법 조항들을 생각하기 쉬운데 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사랑하는 대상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습니까? 특별히 부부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부부관계 속에서 많이 싸우는 이유가 부부라면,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 배우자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청종해야 되는데, 특별히 남자들은 저도 똑같 동일합니다. 정말 뭐 잔소리 자꾸 하는 것처럼 느껴지면 귓등으로도 안 듣고, 무슨 이야기하는지 뭐 다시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이제 배우자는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랑하는 사람이 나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으로 느끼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닌가? 사랑이 식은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진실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청종함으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일서 5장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데 왜 하나님 예수님께 그렇게 욕을 얻어먹었냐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계명만 지켰고 계명을 지킴으로 자기의 의만 자기의 righteousness만 드러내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한 세트입니다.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않고 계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다니엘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였음을 회개하는 것은 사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하였다는 것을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진정으로 회개해야 될 것, 가장 중요한 회개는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지 못하였다는 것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만 하고 사실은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가치를 또 쫓아가고 주의 계명을 순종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더 우리에게 필요한 회개가 있는데요. 또 필요한 회개가 있는데요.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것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두 가지 계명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계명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는 것이 특별히 예배를 통하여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속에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공식적으로 예배 속에서 만나 뵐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우선순위로 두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만나는 것을 기뻐하면서 정말 기쁘게 찬양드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것을 너무나 기쁘게 여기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지 않은 것이 우리의 죄인 것입니다. 이 죄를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삶의 영역에서 6일 동안 하나님과 삶의 예배를 드리고 주님과 교제를 나누고 주님과 예배하면서 살아갈 텐데 그러지 못하였던 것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지 못한 것이 죄인 것입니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하는데 이웃을 또 우리가 또 고린도전서에 보면 우리 하나님이 교회의 머리 되시고 우리는 각 지체가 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있는데 나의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될 그 지체들을 비난하고 욕하고 심지어 원수처럼 여기고 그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이런 것이 우리의 실상인 것입니다. 진짜 가슴을 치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은 성소의 회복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옵소서. 성소의 회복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단지 회개 기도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주님께 제사드리고 주님의 임재가 있는 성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소에서 자신의 민족과 다음 세대들이 온전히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줄 수 있도록 회개를 기도하면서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소의 회복은, 이 기도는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 말씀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스라엘을 불러서 하나님의 소유를 삼으신 이유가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고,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과 온 열방을 중재하는 그런 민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성소가 파괴됨으로 말미암아 이 제사가 끊기게 된 것입니다. 이 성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다시 자신들의 정체성을 회복시켜 주셔서 그 제사장 나라의 그 직분을 다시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라는 것, 정체성의 회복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 나오는 왕 같은 제사장, 우리에게도 이 왕 같은 제사장의 책무를 주셨습니다. 먼저 예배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뿐만 아니라 온 열방에 하나님과 온 열방 사이의 중재자가 되어서 그 세계 곳곳에 예배를 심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하여야 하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될 것, 좋은 건물, 멋진 건물, 자산 이런 거 아닙니다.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될 것, 우리가 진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 이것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때 그들이 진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 되어서 온 세계를 누리면서 그곳에 예배를 심는 사람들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 회복은 자신의 예배의 태도로부터, 그 태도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남 탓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었던 것이지 남의 잘못이 아닙니다. 나의 잘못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태도를 고쳐먹고 상한 심령으로 다시 나아가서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 성령님께서는 그런 태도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갈급한 사람들이 모인 그 공동체, 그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예배를 여러분 사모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예배를 우리가 당장 이번 주 주일부터 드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